요즘 식사 시간마다 스트레스를 받아요.
왜요? 무슨 일 있어요?
대한 씨는 짜게 먹는 걸 좋아하는 반면 저는 싱거운 게 좋거든요.
싱겁게 먹어야 건강에 좋다고 잘 이야기해봐요.
여러분, 영상에서 어떤 표현을 들었어요? 네, 대한 씨는 짜게 먹는 걸 좋아하는 반면 저는 싱거운 게 좋거든요. 대한 씨는 짜게 먹는 걸 좋아해요. 하지만 저는 싱거운 게 좋아요. 대한 씨와 제 입맛은 반대라는 걸 말하고 싶어요. 대한 씨는 짜게 먹는 걸 좋아하는 반면 저는 싱거운 게 좋거든요. 는 반면은 뒤 문장의 내용이 앞 문장의 내용과 반대됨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. 예문을 볼까요? 쯔엉 씨는 그림을 잘 그려요. 하지만 노래는 잘 못해요. 쯔엉 씨는 그림을 잘 그리는 반면 노래는 잘 못해요. 이 식당은 짜장면이 맛있어요. 하지만 짬뽕은 별로예요. 이 식당은 짜장면은 맛있는 반면 짬뽕은 맛이 별로예요. 는 반면은 동사, 형용사 뒤에 사용할 수 있어요. 동사의 다 앞에 받침이 있어도 받침이 없어도 모두 는 반면을 써요. 형용사는 다 앞에 받침이 있으면 은 반면을 쓰고 다 앞에 받침이 없거나 리을 받침이 있으면 니은 반면을 써요. 그리고 있다 없다나 있다 없다가 붙어서 만들어진 형용사는 는 반면을 써요.
이 문법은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할까요? 예문을 보세요. 쯔엉 씨는 그림을 잘 그리는 반면 노래는 잘 못해요. 모두 쯔엉 씨의 능력, 실력에 관한 내용이에요. 쯔엉 씨는 그림을 잘 그리는 반면 노래는 잘 못해요. 이 식당은 짜장면은 맛있는 반면 짬뽕은 맛이 별로예요. 모두 이 식당의 음식 맛에 관한 내용이에요. 이 식당은 짜장면은 맛있는 반면 짬뽕은 맛이 별로예요. 그럼 다 같이 예문을 읽어볼까요?
쯔엉 씨는 그림은 잘 그리는 반면 노래는 잘 못해요. 이 식당은 짜장면은 맛있는 반면 짬뽕은 맛이 별로예요.
이제 배운 문법을 연습해 봅시다. 오늘의 표현이에요. 쯔엉 씨는 그림은 잘 그리는 반면 노래는 잘 못해요. 이 식당은 짜장면은 맛있는 반면 짬뽕은 맛이 별로예요. 잘 기억해서 많이 사용해 보세요. 지금까지 어휘와 문법을 공부했어요. 이제 배운 내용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더 공부해 봅시다.